실내 온도 조절기 켜기 끄기 사용법입니다. 실내 온도 조절기의 전원 버튼을 누르세요. 실내 온도 조절기를 끄려면 전원 버튼을 다시 누르세요. 실내 온도 조절기 바닥 난방 사용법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실내 온도 조절기의 난방 온수 버튼을 눌러 표시창에 바닥이 표시되도록 하세요. 조절 버튼을 눌러 난방수 온도를 설정합니다. 한 번 누를 때마다 일 도씩 변화합니다. 일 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온도 설정 값이 연속으로 변화합니다. 더 이상 온도 조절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온도 설정이 완료됩니다. 실내 온도 조절기 실내 난방 사용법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실내 온도 조절기의 난방 온수 버튼을 눌러 표시창에 실내가 표시되도록 하세요. 조절 버튼을 눌러 실내 온도를 설정합니다. 한 번 누를 때마다 일 도씩 변화합니다. 일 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온도 설정 값이 연속으로 변화합니다. 더 이상 온도 조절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온도 설정이 완료됩니다. 온도 설정 완료 시 표시창에 현재 실내 온도로 변경 표시됩니다. 실내 온도 조절기 보온 모드 사용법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실내 온도 조절기에 난방, 온수 버튼을 눌러 표시창에 바닥이 표시되도록 하세요. 조절 버튼을 눌러 설정 온도를 사십오 도로 설정합니다.
보온 모드로 보일러가 자동 동작합니다. 보온 모드에서는 보일러가 삼십 분 가동, 세 시간 정지, 삼십 분 가동 순서로 순환 반복 동작합니다. 실내온도조절기 외출 타이머 모드 사용법입니다. 난방 온수 버튼을 눌러 원하는 난방 모드를 선택하세요. 조절 버튼을 눌러 원하는 온도로 설정합니다. 외출 타이머 버튼을 눌러 표시창에 바닥과 외출이 동시에 표시되도록 하세요. 조절 버튼을 눌러 원하는 비동작 시간을 설정합니다. 시간 설정이 완료되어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사 초간 표시창이 점멸한 후 현재 난방수 온도가 표시됩니다. 설정된 온도로 이십 분간 보일러가 자동 동작합니다. 실내온도조절기 온수 전용 사용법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온수 전용을 눌러 표시창에 온수가 표시되도록 하세요. 조절 버튼을 눌러 원하는 온수 온도를 설정합니다. 한 번 누를 때마다 오 도씩 변화합니다. 온도 설정이 완료되어 버튼을 더 이상 누르지 않으면 현재 난방수 온도가 표시됩니다.